알렉산드로스가 이룬 대제국. 안녕, 반가워. 나는 역사에 관심이 많은 준영이야. 나는 역사에 이름을 남긴 위대한 왕들의 이야기를 좋아해. 그런데 옛날에는 특히 영토를 넓히는 데 힘쓴 왕이 많더라고. 왜 그랬을까? 옛날에는 요즘 같은 기술도 없고 부족한 물자를 들여올 수 있는 교류도 활발하지 않았어. 부족한 것을 얻으려면 다른 나라가 가진 것을 빼앗아야 했기 때문에 더 넓은 영토에 욕심을 내고 전쟁을 벌인 거야. 전쟁과 정복으로 유명한 왕을 꼽으라면 단연 알렉산드로스 대왕이지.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유럽과 아시아 대륙에 걸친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단다. 알렉산드로스는 어떻게 그 넓은 땅을 차지한 걸까? 나와 함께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시대로 떠나보자. 안녕, 난 필리포스 이 세라고 해. 그리스 반도 북쪽의 작은 나라였던 마케도니아의 왕이야. 어린 시절 그리스의 볼모로 잡혀가 앞선 문화와 군사기술을 배웠지. 이를 토대로 강력한 군대를 키워 마케도니아를 강국으로 만들었단다. 안녕, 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야. 필리포스 이 세 아들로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지혜와 용맹을 뽐내었지. 스무 살의 왕이 되어 그리스를 무릎 꿇리고 한치의 두려움도 없이 대제국 페르시아를 공격했어. 십 년 동안 정복 전쟁을 벌였는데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단다. 그리스의 새로운 강자 마케도니아. 기원전 사 세기 그리스에서는 폴리스 간의 다툼이 끊이지 않았어. 폴리스란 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를 이야기해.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서로 싸우느라 약해진 후로 그리스의 통합을 이끌어낼 만한 폴리스가 없었던 거야. 그러던 중 마케도니아가 쳐들어왔어. 그리스 북쪽에 살고 있던 마케도니아는 척박한 땅에서 근근히 농사를 짓고 가축을 기르던 가난한 나라였단다. 마케도니아 사람들은 그리스와 비슷한 말을 쓰고 스스로 그리스 사람이라 생각했지만 그리스 사람들은 마케도니아를 무시하고 미개한 나라라 비웃었어. 그런데 마케도니아를 변화시킨 사람은 필리포스 이 세였어. 아무도 무시할 수 없는 강한 나라를 만들 테다! 필리포스 이 세는 강력한 군대를 키워 주변 나라들을 정복해갔어. 동쪽과 남쪽으로 영토를 넓혀가던 필리포스 이 세는 그리스 땅까지 노렸지. 싸움으로 세월을 보내던 그리스의 폴리스들은 마케도니아의 상대가 되지 않았어. 필리포스 이 세는 마케도니아와 그리스를 동맹으로 묶고 그 우두머리가 되었단다.
필리포스 이 세에게는 알렉산드로스라는 아들이 있었어. 알렉산드로스가 연암은 살 때 아버지와 함께 군대에서 쓸 말을 고르러 간 적이 있어. 마침 말 한 마리가 사납게 날뛰는 통에 모두들 어쩔 줄 몰랐지. 그때 알렉산드로스가 침착하게 다가가 잽싸게 고비를 잡고 말을 돌려세웠어. 말이 제 그림자에 놀라 날뛰는 걸 알아차리고 고개를 돌려 그림자를 못 보게 한 거야. 알렉산드로스는 얌전해진 말 위에 올라타고 멋지게 달려보였지. 필리포스 이 세는 영특한 왕자가 더없이 기특했단다. 필리포스 이 세는 아들이 용맹할 뿐 아니라 지혜로운 왕이 되기를 바랐어. 그래서 그리스 최고의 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를 왕자의 스승으로 모셨지. 알렉산드로스는 아리스토텔레스에게 그리스 학문과 문화를 배우며 스스로 그리스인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자랐어. 특히 그리스의 옛 이야기에 나오는 영웅들을 좋아해서 낯선 땅을 정복하고 용맹을 떨칠 훗날의 자신을 그려보곤 했지. 알렉산드로스는 아버지가 승리할 때마다 오히려 애가 탔단다. 이러다간 내가 정복할 땅이 하나도 안 남을 거야. 알렉산드로스가 뜻을 펼칠 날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어. 필리포스 이 세가 부하의 배신으로 살해당하고 스무 살의 알렉산드로스가 왕위에 올랐단다. 필리포스의 죽음이 전해지자 그리스의 폴리스들이 술렁였어. 필리포스가 죽었어! 이기의 힘을 모아 마케도니아를 몰아냅시다! 그리스 사람들은 우습게 봤던 마케도니아의 지배를 받는다는 게 영 못마땅했어. 스무 살짜리 애송이 왕쯤이야 쉽게 이길 거라 생각했지. 하지만 알렉산드로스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어. 감히 나를 얕보다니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알렉산드로스는 그리스로 쳐들어가 반란을 일으킨 폴리스들을 휩쓸어버렸어. 반란의 중심에 섰던 폴리스 테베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 겁을 먹은 폴리스들은 마케도니아의 젊은 왕에게 충성을 맹세했어. 알렉산드로스에 맞설 사람은 그리스 땅에 어디에도 없었단다. 살려주시오. 항복하겠소. 아, 마케도니아를 물리칠 줄 알았는데 살려주시오. 알렉산드로스가 그리스를 정복했어. 대제국을 건설한 알렉산드로스. 알렉산드로스는 아버지 필리포스처럼 마케도니아와 그리스를 통합하고 그 우두머리가 되었어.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지. 알렉산드로스는 더 엄청난 전쟁을 치르기로 마음먹었단다. 상대는 지중해 건너 동쪽 땅의 대제국 페르시아였어.
페르시아는 세 번이나 그리스 땅에 쳐들어와 큰 피해를 입혔지. 게다가 계속 영토를 넓혀 지중해 연안의 도시들을 차지하고 그리스 사람들의 지중해 무역을 방해하고 있었어. 알렉산드로스는 그리스의 폴리스들을 설득했어. 그리스를 위협하는 페르시아를 치러 갑시다. 드넓은 영토와 금은 보화가 우리의 차지가 될 것이오. 기원전 삼백삼십사 년 봄, 알렉산드로스는 마케도니아와 그리스 연합군 삼만 오천여 명을 이끌고 페르시아 땅으로 출발했단다. 페르시아의 왕 다리우스 삼 세는 코웃음을 쳤어. 이 전쟁으로 자신이 어떤 운명에 처하게 될지 짐작조차 못했지. 흥, 올 테면 와보라지. 힘차게 달려온 알렉산드로스 군대는 그라니코스 강가에서 페르시아군과 처음으로 맞닥뜨렸어. 알렉산드로스는 병사들이 주춤거릴 새도 없이 말을 달려 강물로 뛰어들었지. 나를 따르라! 알렉산드로스가 빗발치는 창 사이로 돌진하자 다른 병사들도 함성을 지르며 알렉산드로스를 따라 나갔어. 알렉산드로스는 곧장 페르시아의 지휘관을 찾아 창을 날렸지. 승부는 순식간에 결정되었어. 페르시아군은 우왕좌왕하다가 후퇴해버렸단다. 알렉산드로스에게 패한 다리우스 삼 세는 화가 나 어쩔 줄 몰랐어. 몸소 대군을 이끌고 나가 알렉산드로스와 맞섰지. 다리우스가 진을 친 곳은 산과 바다로 둘러싸인 이수스 평원이었어. 페르시아의 대군이 마음껏 실력 발휘를 하기엔 너무 좁았지. 반면 알렉산드로스의 날쌘 기병들이 적진을 누비기에는 안성맞춤이었단다. 알렉산드로스 군대는 순식간에 적진의 한가운데로 밀고 들어갔어. 적이 코앞에서 달려들자 다리우스 삼 세는 줄행랑을 치고 말았지. 저런 애송이에게 당하다니 두고 보자. 연거푸 대승을 거둔 알렉산드로스는 곧장 다리우스 삼 세를 쫓지 않고 지중해를 따라 남쪽으로 내려갔어. 먼저 지중해 주변에 페르시아 땅부터 손에 넣을 작정이었지. 알렉산드로스는 바닷가의 도시들을 차례로 점령하고 이집트에 이르렀어. 페르시아의 지배에 시달리던 이집트 사람들은 알렉산드로스를 자신들을 구해줄 영웅으로 환영했단다. 이집트 사제들은 알렉산드로스를 이집트의 왕이자 태양신의 아들인 파라오로 받아들였어. 새로 짓는 도시 이름은 내 이름을 따서 알렉산드리아라고 부르겠다. 마케도니아 왕이 새로운 파라오가 되었어. 오, 우리를 구원해줄 마케도니아 왕이시다. 새로운 파라오다.
알렉산드로스는 이집트 해안에 장차 지중해를 주름잡을 새로운 항구 도시를 짓기로 했어. 그리스와 이집트를 연결하는 교육도시를 만들어야지. 새로운 도시의 이름은 알렉산드로스의 도시, 알렉산드리아라고 정했지. 그리스와 이집트의 지배자가 된 알렉산드로스는 자신감이 넘쳤어. 페르시아 전체를 차지하는 것도 이젠 꿈이 아니야. 기원전 삼백삼십일 년 알렉산드로스 군대는 이집트를 떠나 페르시아의 심장부를 향해 나아갔어. 밀어붙여라. 페르시아가 우리의 것이다. 건방진 마케도니아 놈, 이번엔 끝장을 내주마. 다리우스 삼 세는 이전보다 더 많은 군대를 끌어모아 장애물 하나 없이 드넓은 가우가멜라 평원에 진을 쳤어. 알렉산드로스 군대는 끝이 보이지 않는 적의 대열에 기가 질려버렸지. 우리가 수적으로 불리하니 밤에 기습해야 합니다. 나는 승리를 훔치지 않소. 알렉산드로스는 오히려 의연한 모습으로 병사들을 쉬게 했어. 날이 밝자 드디어 결전이 시작되었어. 복수를 벼르던 다리우스 삼 세는 자신있게 전차 부대를 출동시켰지. 알렉산드로스의 병사들도 기죽지 않고 일제히 창과 화살을 날려 전차를 공격했어. 엎치락 뒤치락 전투가 계속되는 사이 다리우스 삼 세의 호위병사들이 흩어져 버렸지. 알렉산드로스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다리우스 삼 세를 향해 무서운 기세로 돌진했단다. 페르시아의 왕은 이번에도 정신없이 도망치고 말았어. 어, 이게 무슨 꼴이람! 알렉산드로스는 거침없이 나아가 페르시아의 주요 도시들을 점령하고 마침내 수도인 페르세폴리스까지 손에 넣었어. 그러고는 승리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 다리우스 삼 세를 쫓았지. 하지만 다리우스 삼 세는 알렉산드로스가 아니라 자신의 부하에게 살해되고 말았단다. 알렉산드로스는 계속 나아가 페르시아 국경 주변의 중앙아시아 지역까지 완전히 제압했어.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지중해 연안에서 페르시아 전역에 이르는 땅을 차지한 거야. 드디어 페르시아를 차지했다. 병사들은 이제 위대한 왕과 함께 고국으로 돌아갈 생각에 들떴어. 하지만 알렉산드로스의 생각은 달랐지. 조금만 더 가면 인도다. 세계의 끝이 눈앞에 있다.
페르시아 너머의 인도는 그리스 사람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미지의 땅이었어. 더구나 인도를 지나면 세계 동쪽 끝에 이른다고들 했지. 지칠 줄 모르고 달려온 알렉산드로스는 세계 정복이라는 원대한 꿈에 사로잡혔어. 알렉산드로스는 군대를 정비하고 인도를 향해 출발했단다. 자, 이제 세계 정복이다. 어, 이젠 힘들어요. 어, 집에 가는 거 아니었어? 기원전 삼백이십육 년 알렉산드로스는 힌두쿠시 산맥을 넘어 인도 북부로 들어갔어. 인도 서북부의 포루스 왕은 코끼리 부대를 이끌고 인더스강 유역의 하다스페스강 건너편에서 알렉산드로스를 맞았지. 알렉산드로스는 밤낮으로 강을 건너는 척 적군을 헷갈리게 하다가 인도 군대가 경계를 늦추는 틈을 놓치지 않고 강을 건넜어. 그리고 코끼리의 거대한 몸통에 화살과 창을 마구 퍼부었지. 상처 입은 코끼리들은 아군과 적군을 구별하지 못하고 날뛰기 시작했어. 아수라장이 된 인도 군대는 결국 항복하고 말았단다. 흥, 코끼리 따위에 놀랄 내가 아니다. 또다시 승리한 알렉산드로스는 더 나아가 인도 전체를 정복하고 세계의 끝을 볼 작정이었지. 하지만 병사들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어. 어, 더는 못 가겠습니다. 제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알렉산드로스는 아쉬웠지만 어쩔 수 없었어. 싸울 의지가 없는 병사들을 이끌고 전쟁에서 이길 수는 없을 테니까. 알렉산드로스는 마침내 전쟁을 멈추고 군대를 돌렸어. 그리스를 떠나온 지 꼬박 구 년 만의 일이었단다. 여기서 돌아가야 한다니. 어, 드디어 돌아간다. 나도 돌아간다. 어, 여기서 더 이긴들 무슨 소용이람. 그리스를 떠나온 지 구 년 동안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차지한 영토를 봐. 유럽과 아프리카, 아라비아 반도를 걸쳐 있고 아시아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유산. 알렉산드로스는 그리스 반도에서 인도 북서부에 이르는 대제국의 왕이 되었어. 알렉산드로스는 페르시아의 바벨론을 수도로 삼고 여러 민족이 살고 있는 거대한 나라를 어떻게 다스릴지 고민했단다. 알렉산드로스는 새로운 정복지에 그리스의 종교와 관습을 강요하지 않았어. 도리어 스스로 페르시아의 옷을 입고 페르시아 사람들을 관리로 뽑았지. 알렉산드로스는 두 나라의 진정한 통합을 원했어. 그리스 사람과 페르시아 사람이 가족을 이루면 평화롭게 살게 될 거야. 알렉산드로스는 다리우스 삼 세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고 그리스 병사들을 페르시아 여인들과 결혼시켰단다.
이제 그리스와 페르시아는 하나요. 알렉산드로스가 페르시아의 문화를 받아들이기만 한 건 아니야. 새로운 땅을 차지할 때마다 자신의 이름을 딴 알렉산드리아를 세우고 그리스의 군인과 상인, 기술자와 학자들을 이주시켜 살게 했지. 알렉산드로스의 정복전쟁이 끝날 무렵 알렉산드리아는 무려 칠십 곳에 달했어. 알렉산드리아에는 그리스 신을 모시는 신전과 그리스식 광장이 들어섰지. 사람들은 그리스어로 공부하고 연극을 관람하며 그리스 문화를 맛보았어. 아시아 땅의 그리스 도시들을 통해 그리스 문화도 아시아로 퍼져갔지. 하지만 그리스와 아시아가 하나 된 세계 제국은 완성되지 못했어. 알렉산드로스가 제국을 다스린 기간은 너무나도 짧았단다. 십 년간 쉬지 않고 전쟁터를 누비던 강인한 왕은 페르시아로 돌아온 지 고작 일 년, 불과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에 원인 모를 고열을 앓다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 알렉산드로스가 사라진 제국은 금세 혼란을 맞았지. 결국 알렉산드로스의 부하였던 그리스 장군들이 제국을 세 개로 쪼개어 다스리게 되었단다. 나는 마케도니아를 다스려. 나는 시리아의 왕. 나도 그리스 사람이란다. 나는 이집트의 왕. 그리스 사람이지. 제국은 조각났지만 알렉산드로스가 이루려던 꿈이 물거품이 된 건 아니었어. 알렉산드로스 덕분에 지중해에서 인도에 이르는 동서교통로가 활짝 열렸지. 곳곳에 자리 잡은 알렉산드리아는 여러 나라 사람들이 만나고 교류하는 상업도시로 발전했어. 알렉산드로스의 후계자들은 알렉산드리아 흉내를 내서 더 많은 국제도시를 만들고 발전시켰지. 서쪽 나라로 가자. 어, 그리스어만 알면 어디든 여행할 수 있어. 여기 그리스식으로 불상을 만들었어. 어때? 도시에서는 그리스 사람, 이집트 사람, 아시아 사람이 어울려 살았단다. 그러는 가운데 서로 다른 문화가 어우러지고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을 구별하는 편견도 사라져갔어. 알렉산드로스가 처음 세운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는 세계 최대의 항구 도시로 발전했어. 아라비아의 향신료와 인도의 금, 영국의 주석과 아프리카의 상아 등 세계 각지의 상품이 알렉산드리아로 모여들었어. 항구에 우뚝 솟은 등대는 전 세계 장사배들의 길잡이가 되었단다. 세계인이 모이는 알렉산드리아에는 온 세상의 정보도 함께 흘러들었어. 이집트를 다스린 알렉산드로스의 후계자들은 거대한 도서관을 짓고 전 세계의 책을 그리스어로 번역해 보관했지.
그러자 여러 나라의 유명한 학자들이 몰려들었어. 학자들은 수십만 권의 책이 있는 도서관에서 철학과 과학을 연구했지. 덕분에 인류의 지식에도 크게 발전했단다. 내가 이번에 지구의 둘레를 계산해보니 어, 긴 지렛대와 지렛목만 있으면 나는 지구도 들어올릴 수 있다네. 어, 참 이 사람 허풍은. 어, 삼각형의 내각을 더하면 전부 백팔십 도야. 어, 이거 학교에서 배우는 건데. 알렉산드로스는 불과 십여 년 만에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드넓은 제국을 건설했어. 하지만 알렉산드로스가 위대한 이유는 그가 차지한 땅 때문만은 아니야. 알렉산드로스가 이룩한 제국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동양과 서양의 문화를 만나게 하고 섞이게 했단다. 알렉산드로스는 그리스 문화를 퍼뜨리는 한편 정복지의 전통과 문화를 존중하고 받아들였어. 알렉산드로스가 실현하는 그리스 문화는 아시아 각 지역의 문화와 만나 새로운 문화를 발달시켰지. 이처럼 새롭게 나타난 문화를 헬레니즘이라고 해. 그리스 사람들이 스스로를 헬레네스라고 부른 데서 붙여진 이름이지. 헬레니즘은 새로운 학문의 발달로 이어져 인류가 발전하는 데 큰 영향을 끼쳤단다.